수인분당선 죽전역에서 내리셔서 개찰구를 통해서 나오시면 나오는 곳 이 번 출구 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. 이 번 출구 쪽에 신세계 백화점이라고 써있고요. 자, 던킨도너츠 간판 있는 방향으로 나오시면 이 번 출구가 있습니다.
오시는 길에 이렇게 남녀 화장실 있고요.
이 번 출구 나오시면 이렇게 신세계백화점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요. 거기서 우회전합니다.
그리고 좌측에 있는 길로 쭉 가시면 되고요.
저희가 갈 목적지는 저기 보이시는 쉐덴 오피스텔입니다. 저희 마음꽃세상 아카데미가 있는 센터 건물이고요. 자, 이렇게 나오셔서 좌측으로 좌회전하시면 죽전 지하차도라고 써있는 방면으로 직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막다른 길이 나오면요. 여기서 이제 그 위쪽에 보이는 그 고가로 저희가 길을 건널 거거든요. 아래쪽에 있는 신호등 건널 건데요. 왼쪽에 보이는 차를 반드시 보시고 길을 건너셔야 됩니다. 올라와서 우회전 하시면 저쪽에 오피스텔 보이시죠? 그쪽 쉐덴 방향으로 또다시 쭉 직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측에 계단이 있습니다. 그쪽 계단을 통해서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바로 우회전 해주시고요. 다리 내려오자마자 또다시 한번 우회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위쪽에 보이시죠? 쉐덴 건물 보이는 방향으로 쭉 직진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바로 우측에 보이는 건물이 쉐덴 오피스텔이고요. 저희 마음꽃 아카데미가 있는 건물입니다. 여기 주차장 입구로 바로 들어가실 수 있는 인이라고 써있고요. 이쪽 방향으로 내부로 들어오시면 돼요.
여기 보이시는 일 층 이십일 번, 이십 번 기둥 앞에 요 사이에 이렇게 입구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가 바로 갤러리로 갈 수 있는 중간 통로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바로 나오자마자 되게 멋진 풍경이 펼쳐지죠. 자, 여기서 다리를 건널 수 있는 징검다리가 보입니다. 지금 보이는 이 계단을 따라서 내려가 주시고요. 자, 징검다리를 건너자마자 계단이 하나 바로 보이고요. 그 계단으로 올라가 주세요. 저쪽에 저희 갤러리가 보이고 있죠? 자, 나오자마자 우회전해서 나오는 길로 쭉 가시다 보면 이 작은 공원을 빠져나가는 입구가 있습니다. 자, 그 공원 입구에서 다시 좌회전 하시면 돼요. 자, 여기가 바로 정연우 갤러리입니다. 짠! 지금까지 정연우 갤러리 오는 법, 죽전역에서부터 정연우 갤러리 도착하는 방법 영상으로 알려드렸는데요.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길 잘 찾아오시기 바래요.